저번 안 보여주잖아.
안녕하세요.
아니.
오늘 이거 카드 저번 동영상에서 못 보여드린, 그 다음 주에는 못 보여드린다고 하는 게 오늘 되네요. 근데 오늘 저희 얼굴을 보여주고 하는 게 엄청 오랜만 아닌가? 미안해. 자, 이번에는 저희가 가진 카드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
먼저는 옛날에 못 보여주던 거 보여줄 거예요, 오늘은.
갸라도스 VMAX, 그리고 오늘 뽑은 멜론 슈퍼레어, 그리고 흉내내기 아가씨 하이퍼레어. 자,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맨 마지막에 이거 퀴즈가 나와요. 그 답변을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그리고 오늘 나온 게 요거랑 요거 또 어디니?
우리가 포켓몬 놀이 할 때, 퀴즈를 맞춰보세요. 저요! 그래서, 맞춰보면, 우리가 이름을 말해주면 우리가 이 TV 매일매일 봐주겠습니다.
그리고 거기 유튜브도 구독해드리고, 이거 구독해
드리겠습니다.
드리겠습니다. 근데
그리고 또 탐로도
그리고
한 개 주겠습니다. 진짜 저 진짜 퀴즈 엄청 많이 많지만 그리고 우리가 구독도 많이 해주고 이 탐로도 한 개 주겠습니다. 와우.
그리고 그런데 이거 퀴즈를 하려면 댓글에다가
아니요, 못 줄 수도 있어요.
탁탁 쳐서 해야 돼.
숫자가 뭔지 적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그 유튜브에 들어가서 구독도 해드리고 아마도 된다면 탑로더 한 개를 드리는 거를 하도록 할 거니까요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
못 주셨어요.
자,
이번에는 우리 형 못 보여줬던 카드를 보여주겠습니다.
번치코 VMAX, 리피아 GX,
나도.
가라르 야도킹. 어? 잠깐만요. 뭐 빠뜨린 게 있는데? 이거고 이건 바꾸고 그래서 했는데 그리고 가라르 야도킹 VMAX 그리고 강마 보드렉스 V까지. 자, 그리고 이제 퀴즈 타임입니다. 잘 들으셔야 돼요. 자,
맞아요. 틀린 사람은 빵점, 빵점.
예전에 아니 그 저번 주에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소개해 드렸잖아요.
그 다음에 맞추면 100점, 100점.
그 카드들은 몇 개고 지금 제가 가진 거는 30개예요. 그래서 저번에 있는 동영상들에서 제가 몇 개를 보여줬고 지금은 제가 갖고 있는 카드가 30개여서 근거를
우리 새로운 걸 보여준 거예요.
그래서 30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번 동영상에서 보여준 카드들이 몇 개인지 댓글에다가 써주시고요. 거기에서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그 유튜브에 들어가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줄 거고요. 그리고 제가 그 유튜브에 구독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된다면 또 다른 맞추신 한 분께 이 탑로더 한 분을 드릴까 말까 할까 말까 해드리겠습니다.
아니, 못할 수도 있고 해줄 수도 있어요. 이 사람을 만나야지 줄 수 있습니다. 못한다면 퀴즈를 다시 맞춰야 됩니다.
저희가 사시는 곳은 성북구 브라운스톤, 그리고 앞에 현약국이 있고 옆에는 GS마트가 있고 옆에는 세븐일레븐이 있는.
그리고 또 김해.
김해?
김해는
여기는 대신 김해로는 찾아오지 마세요.
김해 할아버지.
서울에. 오케이? 오케이?
김해 찾아오면 우리가 없어요. 그래서
자, 그래서 오늘은 재미있는 퀴즈와 함께 제가 깐 뭐냐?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지 못한 카드들 뭐냐? 몇 개냐? 몇 개를 보여드렸죠?
저는 3개예요. 3개인데
3개에서 전 4개에서 총 7개를 보여드렸으니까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을 가져올까 말까, 가져올까 말까, 가져올까 말까.
저도 4개예요.
가져올까 말까,
저 이걸 안 보여줬어요. 이걸 깜빡하고 안 보여줬네요.
그래서 할까 말까, 할까 말까, 할까 말까 하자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
돌아오겠습니다.
돌아오겠습니다.
나가 아닐 수도 있어요.
<laughs> 그러면 안녕 할까?
안녕하지 말까 말까 할까 말까 하자.
제가 8분 20초까지만 더 추가로 해드릴게요. 그럼 안녕.
안녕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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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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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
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안녕.
안녕. 이건 쿠키 영상이에요.
방구 방구 방구.